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자, 오늘 종이쌤이 색종이 친구들이 엄청 엄청 좋아할 만한 종이접기를 가져왔어요. 바로바로 한 장으로 접는 팽이에요. 자, 볼까요? 우리 그동안 팽이를 접을 때는 여러 장이 들어서 접기가 조금 힘들었죠? 이 팽이는 한 장으로 접을 수 있는 팽이랍니다. 자, 한번 돌려봐야겠죠? 자, 그냥 살짝만 돌려볼게요. 어떻게 잘 돌아가는지 한번 보세요. 자, 살짝만 돌려도 엄청 잘 돌아가죠? 자, 요렇게 정말 정말 잘 돌아가고 한 장으로만 접을 수 있는 한 장 팽이 접기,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자, 종이쌤은 요 초록 색깔의 팽이를 접을 거니까 초록색이 위로 오도록 요렇게 놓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나요? 자, 됐으면 우리 가장 먼저 옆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자, 오늘은 네모 주머니부터 접고 시작할 거예요. 자, 세모 두 번 접고 네모 두 번 접어서 만드는 게 네모 주머니죠? 자, 세모를 이렇게 반듯하게 접어주고요. 다 됐으면 펴주세요. 자, 이렇게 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아래쪽으로 세모를 접어줍니다. 이렇게 아래로 세모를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세모가 두 번 접혔죠? 자, 다 됐으면 펴주고, 자, 이렇게 펴주고 더하기 모양이 생겼네요. 그쵸? 자, 이번에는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이번에는 네모를 두 번 접어줄 거예요. 자, 옆으로 네모 접기, 네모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모를 반듯하게 접어줍니다. 꾹꾹 꾹꾹 눌러서 네모 접어주고, 자, 그리고 펴주세요. 자, 이렇게 펴주시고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네모를 접어주세요. 아래쪽으로 네모를 이렇게 반듯하게 접어줍니다. 자, 아래쪽으로 네모를 반듯하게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세모 두 번, 네모 두 번 접혔죠. 그쵸? 펴볼까요? 우리 더하기 모양의 선이랑 X자 모양의 선이 생겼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네모 주머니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요거 모양으로 놔주고요. 자, 보면 아래쪽에 세모가 두 개가 있죠? 자, 이 세모에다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놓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으로 옆 선 따라서 이렇게 모아주세요. 자, 모으면 우리가 접은 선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선 따라서 모일 거예요. 자, 그러면 위에를 그냥 꾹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꾹 눌러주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면 우리 네모 주머니가 아주 쉽게 다 접혔어요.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잘 접은 네모 주머니는 옆에 선이 이렇게 일자가 되고요. 아래쪽도 튀어나온 곳이 없고요. 이렇게 네모 주머니가 완성되겠죠? 자, 여기까지 네모 주머니를 다 완성했나요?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가운데를 확인해 주세요. 가운데 선이 있죠? 그러면 양쪽을 세모 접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가운데 선을 향해서 세모를 반듯하게 접어주는 거예요. 자, 세모를 꾹 눌러서, 자, 세모 접기를 할 때는 세모의 끝부터 먼저 선에 맞춰서 뾰족하게 눌러놔야 나머지 부분이 딱 맞게 예쁘게 접힐 거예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반대쪽도 가져와서 우리 끝부분부터 뾰족하게 선에 맞춰서 꾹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 맞춰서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양쪽이 세모가 접혔죠? 자, 그리고 위에 있는 요 세모를 한번 볼까요? 여기 접은 선 따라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세모를 접어줄 거예요. 자, 세모를 접을 때는 양쪽도 딱 맞게 세모를 접어야 되지만 우리 세모의 뾰족한 부분이 여기 가운데 선에 딱 맞도록 딱 맞춰서 접어야 됩니다. 이렇게 꾹꾹 꾹꾹 한번 눌러주고요. 자, 그리고 우리 위에 접은 세모는 바로 펴줄 거예요. 선만 만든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나요? 지금까지 세모 접기만 하고 있어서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됐으면 우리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 주고요. 자, 뒤집어 주면 아까 위에 접은 선이 그대로 있죠? 똑같이 접을 거예요. 양쪽 세모 접기. 자, 세모를 가운데 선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우리 이번에는 밑에 접은 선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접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우리 세모의 끝부터 누르는 거는 잊지 마세요. 자, 여기도 똑같이 가운데를 향해서 세모를 세모의 끝부터 누르고 나머지 부분 눌러주기. 자, 이렇게 됐나요? 됐으면 우리 다음은 위에 부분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줬죠? 위에 부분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세모의 양쪽 끝과 세모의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로 오도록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줬어요. 자, 꾹꾹 꾹꾹 눌러줬어요. 됐나요? 그럼 이런 세모 모양으로 접혔죠? 자, 위에 세모 펴주시고요. 옆에 세모 펴주시고요. 이쪽 세모도 펴주세요. 그러면 우리 가운데 이렇게 세모 모양 선이 생겼죠? 자, 이제 우리 요걸 한 겹만 들어 올릴 건데 여기 접힌 선이 있기 때문에 이 선까지만 들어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보면 안쪽에 요 선까지만 들어 올려졌죠? 자, 그리고 여기 양쪽에 요 선이 보이죠? 이 선 따라서 안쪽으로 넣어 접어줄 건데 쉽게 하려면 아래쪽부터 이렇게 아래쪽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선 따라서 안쪽으로 넣어주면 아주 쉽게 넣어질 거예요. 그죠?
반대쪽도 아래쪽 선 따라서 위로 선 따라서 그대로 올려주면 아주 쉽게 넣어 접히면서 펼쳐 접기가 될 거예요. 꾹꾹 한번 눌러줄까요? 자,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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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자, 그럼 한쪽은 완성됐고요. 우리 뒤에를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자, 뒤에 이렇게 뒤집어 보면 여기가 아까랑 똑같은 모양이죠? 이쪽 펴주시고요. 이쪽 펴주시고요. 한 겹 들어 올리고요. 자, 들어 올릴 때는 어디까지 들어 올리냐면 여기 선까지만 들어 올린다고 했죠? 자, 선까지만 들어 올려서 안쪽 선 확인하고 아래쪽부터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안쪽으로 넣어접기. 아래쪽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선 따라서 이렇게 펼쳐서 넣어주면 돼요. 자, 그리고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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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눌러볼까요? 자, 어때요? 엄청 쉽죠? 자, 여기까지 다 잘 따라오고 있나요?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기 가운데 선 따라서 여기를 이렇게 한 장 넘겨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꾹꾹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여기 가운데 선이 있죠? 이 선 따라서 위로 세모를 올려주면 돼요. 자, 위로 세모를 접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꾹꾹 꾹꾹 한번 눌러주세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기. 자, 그렇게 하면 여기 한쪽만 여기 밑에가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자, 이번에는 뒤집어 볼까요? 뒤집어서, 자, 뒤집어서 아까랑 똑같이 여기 가운데 선 따라서 이쪽으로 한 겹만 넘겨주고 꾹꾹 한번 눌러주고 나면 이렇게 가운데 딱 맞춰서 꾹꾹 눌러줘야겠죠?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우리 아까랑 똑같은 모양이 됐죠? 자, 가운데 선 따라서 위로 세모 올려주세요. 자, 그러고 딱 맞춰서 꾹꾹 꾹꾹 눌러주기. 자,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나서 우리 이제 요거 하나를 접고 나머지 네 군데 똑같이 접을 거예요. 자, 근데 접는 방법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 오늘 한장팽이 접기의 하이라이트예요. 잘 보세요. 자, 여기 가운데 선이 보이죠? 자, 천천히 할게요. 가운데 선 따라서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줘 볼까요? 자, 이렇게 모아서 뿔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뿔을 만들 건데 밑에가 이어져 있어서 뿔이 완전히 모이지 않을 거예요. 잘 보세요. 뿔을 가져와서요. 여기 살짝 내려보면 아래쪽에 여기 선이 보이죠? 자, 이 선 중에 오른쪽 반선에 맞춰서 자, 뿔을 잡고 오른쪽 선으로 이렇게, 자, 오른쪽 선으로 이렇게 눌러줄 거예요. 보이나요? 자, 뿔이 있으면 여기 오른쪽 선으로 이렇게 눌러줄 거예요. 자, 눌러주고 보여줄게요. 자, 오른쪽 선으로 눌러주면, 자, 위에는 요런 모양이 될 거예요. 위에는 요런 평평한 모양이 되고요. 아래쪽 보면 요렇게 대각선으로 접혔을 거예요. 보이나요? 요렇게 대각선으로 접힌 모양이 돼요. 자, 그래서 우리 요거 하나를 요렇게 접어줬어요. 자, 잘 이해가 안 되면 다음 거도 똑같으니까 잘 보세요. 자, 다음 거 여기 요렇게 뿔 가져와서 밑으로 내린 다음에 가운데 보면, 자, 가운데 보면 요쪽 선과 요쪽 선이 있죠? 자, 요쪽 선 따라서 요렇게 딱 선에 딱 맞춰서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뭔가 살짝 펴지면서 이렇게 딱 맞게 누를 수 있을 거예요. 자, 요렇게 눌러주고 밑에 볼까요? 밑에 보면 요렇게 두 개가 됐어요. 옆에서 보면 요렇게 일자로 눌러준 부분만 일자로 이렇게 펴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 요쪽이죠? 요쪽도 여기 가운데를 모아서 뿔을 만들어주는 게 먼저예요. 자, 뿔을 먼저 만들어주고요. 자, 뿔을 끝까지 만들어주고 보면 여기 가운데에서 오른쪽 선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눌러주고 꾹꾹 뒤쪽도 한번 꾹꾹 눌러주고, 자, 또 뒤쪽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세 군데가 똑같이 바람개비처럼 접히고 있어요. 자, 옆에서 보면 이렇게 한 곳만 이제 뿔처럼 튀어나와 있죠? 자, 요것도 똑같이 접을 거예요. 뿔을 이렇게 가운데로 가져와서, 자, 여기 똑같은 방향으로 꾹 눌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꾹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고 한번 땅바닥에 내려놔 볼까요? 그러면 표창 모양으로 이렇게 접힐 거예요. 신기하죠? 원래는 위로 모여있던 게 평평해지는 부분이 생길 거예요. 자, 표창 모양으로 접혔나요? 접혔으면 우리 그대로 뒤집어 볼 거예요. 자, 뒤집어 보면 여기가 더 표창 같죠? 자, 이제 보세요. 여기 표창들 보면 여기 딱 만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이 위에부터 접을게요. 여기 딱 만나는 부분 그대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자, 만나는 선 그대로 접어주면 돼요. 자, 접어줬나요? 그리고 꾹꾹 한번 눌러주면 되고요. 자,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 선 보이죠? 이 선 따라서 이렇게 겹쳐지게 요거 위로, 이거 접은 거 위로 이렇게 겹쳐서 접어주세요.
자, 종이쌤이 접는 순서랑 똑같이 접는 게 아주 편할 거예요. 종이쌤이 접는 순서랑 종이쌤이 접는 방향이랑 다르게 접는 친구는 뭔가 안 접히거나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접는 순서, 접는 방향 종이쌤이랑 똑같이 접어보세요. 자, 여기 세 번째 뿔도 여기 선 따라서 그대로 위로 접을 때 요 방금 접었던 거 이렇게 겹치니까 고정이 되죠? 아래쪽으로 이렇게 겹치게 접어주는 거예요. 그래야 고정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요 선 따라서 이렇게 겹치게 이렇게 해줄 건데, 우리 마지막 거는 요거를 겹치게 접어서 얘는 고정이 됐는데 얘는 고정이 안 되잖아요. 그쵸? 자, 이 친구는 우리 맨 처음 접은 거 밑으로 쏙 넣어줄 거예요. 자, 요렇게 쏙 넣어주면 돼요. 자, 쏙 넣어주고 꾹꾹 한번 눌러줘 볼까요? 자, 요렇게 꾹꾹 눌러주고 나면 우리 접기 완성이에요. 자, 위에는 팽이 모양이 벌써 완성됐고요. 밑에 볼까요? 밑에 보면 여기 팽이의 끝부분이죠? 자, 여기를 요렇게 돌리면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손으로 돌려도 돌아가긴 해요. 근데 보면 잘 안 돌아가죠? 잘 안 돌아갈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가운데 보면 조그만 구멍이 있어요. 팽이이기 때문에 여기 조그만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런 이쑤시개나 면봉 같은 거를 꽂아주는 거예요. 꽂아서 흔들리거나 너무 작으면 흔들리니까 풀 같은 걸로 고정을 해주면 돼요. 이쑤시개나 면봉으로 작은 막대기로 여기 가운데 넣어주면 됩니다. 구멍에. 그리고 고정을 해놓고 이렇게 돌려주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볼까요? 짜자잔! 엄청 잘 돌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렇게 접으면 한장 팽이 접기 완성! 자, 오늘 종이쌤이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예요. 어땠나요? 정말 정말 멋있는 한장팽이가 완성됐죠? 자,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한장팽이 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까지 모두 모두 부탁할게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